보증기간 지금 남아있어요?
25년 12월이니까 조금 남아있어요. 한 6개월 정도.
보증기간이 6개월 정도?
예, 올해 12월까지가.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예요. 여기 하나 걸림돌이 있네요. 2.5톤 이상은 차고지 설치 확인서가 있어야만 이전이 되거든요.
중고차 이거 4톤짜리잖아요.
예.
중고차를 사면은 그 기간이 있을 거 아니야? 한 2달인가요? 차가 쓰는 경우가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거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증해줘요.
네. 미션?
엔진 미션, 엔진하고 미션.
엔진 미션?
예.
몇 개월까지 돼요?
한 달에 2000km요. 한 달.
한 달밖에 안 돼요, 저희가?
예. 화물차는 원래 딱 정해진 게 없어요. 아니, 주행거리가 짧잖아요.
더 세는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예.
그 4.5톤짜리가 하나 있는데, 일단 사진을 어떻게 좀 찍어가지고 보내드려야 돼요?
예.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판매 정리하시려고요? 몇 년식인데요?
이게 좀 사연이 많은 차예요. 중고로 해서 이제 철강하는 차인데, 철강차들은 거의 대부분 보강을 해요.
예. 보강하죠.
기본적으로.
축도 달려야 돼요.
축도 있어요.
6m 30은 좀 짧고 7m짜리를 많이 쓰거든요.
7m, 잠깐만.
7.4예요? 7이에요?
7인 것 같은데.
7을 가장 많이 써요. 난간대를 이렇게 설치하잖아요.
예, 예.
철근들이 뒤에 하고 옆에 하고 앞쪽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거.
앞에 타이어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뭔지 알아요.
근데 이게 옛날 대우 건데 노부스 있죠.
예. 노부스예요?
그러니까 노부스를 다 저기라 돼. 힘은 솔직히 제일 좋은데 차가
노부스는 선호하는 게 아니죠. 내가 아니면 프리마 정도도, 프리마도 좀 애매한데 연식 오래됐을 거 아니에요.
2006년식이더라고 보니까.
주행거리도 많을 거 아니에요.
주행거리?
차체도 크고, 예, 차 커가지고 운전하는 기사분들이 꺼려해요.
아, 차는 커요.
오늘 이전까지 다 되는 거죠?
오늘 안 되죠, 이제. 지금 벌써 5시예요.
아, 그럼 모레 정도 갖고 가야 되나?
지금 등록사업소 가도 6시에요. 네. 지금 넘버를 일부러 뜯어놨단 말이에요.
모레? 뜯어놨어요?
넘버가 바뀌어요, 하얀 넘버로. 지금은 임대 넘버라서 노란 넘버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반납을 하고 사장님네 법인 회사로 등록을 하면 하얀 넘버로 다시 줘요. 그럼 모레 출고해야죠. 모레 오후에.
모레, 모레, 모레.
네.
그리고 혹시 이거 보증기간 지금 남아있어요?
25년 12월이니까 조금 남아있어요. 한 6개월 정도.
보증기간이 6개월 정도?
예, 올해 12월까지가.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예요. 일부러 마이티보다는 더 센을 했던 거예요? 찾았던 거예요?
네. 왜냐하면 마이티는 아니 근데 원래는 6m 20짜리 살라고 그랬는데 너무 길 것 같아갖고
이게 하중이 좀 더, 네. 길죠. 그거는.
긴 게 좋긴 한데 허리 꺾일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물건 실었을 때 요즘에 트럭 많이 나오죠.
많이 나와요.
그쵸.
네.
경기가 없어서 그런가.
맞아요. 저희도 매매 쪽도 타격이 커요.
네. 내일 이전 다 하고 번호판 붙을 거고 취등록세만 남았죠?
네, 그거는 나오는 대로 실 이전비 계산해서 이렇게 요 상대방에서 이제 매도용 인감을 뗐어요.
네.
덥상으로.
아, 예.
요게 있어야 이전되는. 근데 이거 하나 걸림돌이 있네요.
왜요?
사용 승낙서는 관리인하고 사용 중인 사람하고 둘이 얘기해요. 차고지 설치 확인서를 만들기 위한 서류 하나예요. 딸랑 하나. 2.5톤 이상은 차고지 설치 확인서가 있어야만 이전이 되거든요.
그럼 시청 가서 저기를 해야 되나? 자동차 등록사업소?
네, 요렇게 하려면 시청에 관할청에서 내주는 거예요.
네.
차고지 설치 확인서라고 관공서에서 이게 나와야 돼요. 이거는 개인 간, 예, 서로 이제 계약하는 거고.
맞아, 맞아, 맞아. 회사에서 저기 한 거고.
컷.
그러면은 수요일 정도에 갖고 가는 걸로 하고 차고지 주소 좀 하나 보내놔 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내일 그거 금액이랑 해가지고 보내놔 주세요.
네.
일단 그렇게 저기 해주세요.
네.
다 됐죠 이제?
네, 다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주차는 그냥 나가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수고하세요.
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